안녕하세요. 린느입니다. 오늘은 다베트 설산 거점 공략 영상입니다. 제 주변 많은 분들이 이 설산 거점은 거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뭔가 무섭다면서. 근데 막상 해보면 많이 어렵지도 않고 또 시간도 많이 안 들어서 편하거든요. 늪지 거점은 진짜 시간이 많이 들고 좀 극혐이잖아요. 아무튼 거점 영상 보여드릴게요. 일단 설산 거점은 크게 3개의 임무를 깨시면 돼요. 첫 번째는 맵에서 이 노란색으로 보이는 자재를 찾아서 먹으면 돼요. 노란색 근처로 가면 이렇게 상자가 있는데요. 요걸 깨서 안에 들어있는 자재를 먹으면 돼요. 이때 저 같은 경우는 근처에 있는 병사들을 다 죽이지 않고 정말 필요할 경우에만 죽여요. 제 총 내구도는 소중하잖아요. 두 번째 임무는 이 맵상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서 트럭에 자재를 넣어주면 돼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는 길에 있는 병사들 다 안 죽여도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그냥 총 맞으면서 도망갑니다. 그리고 이 자재는 4개만 넣어주면 되니까 먼저 가는 사람이 4개를 주었을 경우에는 나머지 사람들은 안 넣어도 돼요. 세 번째는 그 트럭 근처에서 헬기를 격파시키면 돼요. 이때 주의할 점이 이 헬기가 한 번씩 총을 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총이 바라보는 방향에 있으면은 맞고 죽을 수도 있어요. 데미지가 꽤 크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이 헬기 옆쪽에서 쏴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설산 거점 끝나요. 다시 한번 거점 플레이 보시면서 복습해 볼게요. 2인팟에서 2분 정도의 기록으로 깼거든요. 정말 금방 깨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방어구는 검은 악마를 입고 총은 95 기본 스노우 크랙을 들고 하는데, 이 검은 악마가 없으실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피통을 늘려주는 음식 먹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묵 칼국수가 재료가 쉬우니까 그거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기 같은 경우도 저는 병사를 다 죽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95식이 아니라도 움프나 AK나 그런 것들 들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정말 필요한 병사만 죽여요. <laughs> 네, 파티원이 저기로 가는 걸 보고 저는 다른 쪽으로 얼른 길을 바꿔주죠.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 병사들이 총을 너무 많이 쏴서 정말 정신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냥 무시하게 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1단계를 깼고 이제 2단계 트럭으로 재료 전달하기. 파티원 분께서 재료를 5개나 운송해 주셨네요. 저는 또 버스를 탔네요. <laughs> 네, 이제 3단계 헬기만 격추시키면 되죠. 네, 이렇게 2분 정도의 시간 동안 두 명이서 설산 거점을 깼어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